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카운트 시범입니다. 7, basic 1, 2, 3, 4, 아웃사이드 스텝 7, 8, 1, 2, 3, 4, 5, 6, 7, basic 1, 2, 3, 4, 아웃사이드 스텝 7, 8, 1, 2, 3, 4, 5, 6, basic 1, 2, 3, 4, 아웃사이드 스텝 7, 8, 1, 2, 3, 4, 5, 6, basic 1, 2, 3, 4, 아웃사이드 스텝 7, 8, 1, 2, 3, 4, 5, 6, basic 1, 2, 3, 4, 마무리 7, 8, 1. 여자 아웃사이드 스텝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 2에 오른발부터 앞으로 걸어가고 1, 2, 3, 4에 오른발 앞으로 밟으면서 오른쪽으로 반바퀴 3, 4, 5, 6, 7에 왼발부터 basic으로 마무리 5, 6, 7. 네, 같은 방향에서 한 번 더 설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 2에 오른발부터 앞으로 걸어가고 1, 2, 3, 4에 오른발 앞으로 밟으면서 오른쪽으로 반바퀴 3, 4, 5, 6, 7에 왼발부터 basic으로 마무리합니다. 5, 6, 7. 네, 한 번 더 같은 방향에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준비. 오른발부터 앞으로 1, 2. 안 맞았는데? 다시. <clears throat> 다시 할게. 1, 2에 오른발부터 앞으로 1, 2, 3, 4에 오른발 앞으로 밟으면서 오른쪽으로 반바퀴 3, 4, 5, 6, 7의 basic으로 마무리 5, 6, 7.
카운트에 맞춰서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 basic 1, 2, 3, 4, outside step 7, 8, 1, 2, 3, 4, 5, 6, basic 1, 2, 3, 4, outside step 7, 8, 1, 2, 3, 4, 5, 6, basic 1, 2, 3, 4, outside step 7, 8, 1, 2, 3, 4, 5, 6, basic 1, 2, 3, 4, outside step 7, 8, 1, 2, 3, 4, 5, 6, basic 1, 2, 3, 4, 마무리 7, 8, 1. 음악에 맞춰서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5, 6, basic,
1, 2, 3, 5, 6, 7, 1, 2, 3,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6, 7, 1, 2, 3, 5, 6, 7.
outside step, outside step, outside step, outside step, outside step, outside step, 마무리.